안녕하세요, MAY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제가 요즘 준비하고 있는 공연을 연습하러 가는 길을 한번 촬영해 보았습니다. 그럼 함께 보실까요?
환승입니다.
마스크는 역사 내 자판기, 통합판매대, 편의점 등에서 구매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역사와 열차 내 방역시설 및 환기 설비를 상시 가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오 급 오 급 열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서로를 배려하여 코로나십구 대응을 위한 생활 속 거리두기, 적극적인 참여를 거리두기 실천을 위한 대중교통 이용 수칙에 대하여 안내 말씀드립니다.
The train for Ogu is
하나, 대중교통 이용 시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하고 통화나 대화하지 않기. 둘, 대중교통 이용 시 손 소독제를 사용하고 기침 예절.
화재나 대란 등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신속히 소방원에게 알려주시고 객실 내에 있는 소화기를 이용해 초기에 진화하시고 남부터미널 예술의전당.
너 가져왔어?
아,
근데 식당이 너무
환승입니다. 환승입니다. 환승.
네. 네. 혹시 빨대 하나만 더 주실 수 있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
영상 어떠셨나요? 저의 출근길 <laughs> 영상이었습니다. 별거 없었죠. 그리고 연습 영상을 촬영하고 싶었는데 촬영을 못했어요. 그 이유가 다음 주부터 이제 저희 공연이 올라가서 이제 일주일 전이다 보니까 이제 런을 돌게 리허설을 진행을 하는데, 진행을 하다 보니까 이제 준비해야 될 것들과 또 해야 될 것들을 챙기다 보니까 막상 연습 영상을 촬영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게 조금 너무 아쉬워요.
오늘을 기준으로 다음 주부터 공연이 올라갑니다. 어, 예술의전당 자유소극장에서 공연이 올라가고요. 공연 제목은 에스메의 여름입니다. 어, 어린이 감성 연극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저는 거기서 지금 조명 오퍼 일을 하고 있고요. 음, 어, 이 공연 연출님이 저의 입시 선생님이셨거든요. 그래서 입시 선생님의 부름을 받아서 이렇게 공연을 올리게 되었는데, 이 공연이 예술의 전당에서 올리게 돼서 저는 정말 영광인 것 같아요. 언제 제가 예술의 전당에 올라가는 공연의 스태프로 참여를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정말 영광으로 어, 생각하고 있고, 제가 지금 준비하고 있는 공연이 예술의 전당에서 기획 공연으로 하고 있는 공연들 중에서 하나예요. 그래서 프로젝트 기획, 음, 프로젝트 이름은 예술의 전당 어린이 가족 페스티벌이라는 거고요. 세 개의 작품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에스메의 여름입니다. 저희는 다음 주부터 올라가는데 팔월 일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공연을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고요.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음, 에스메의 여름은요, 에스메라는 어린 여자아이가 이제 매 여름방학 때마다 할아버지 집에 찾아가게 돼요. 올해 여름방학은 작년의 여름방학과 달라요. 그 이유가 뭔지 극장에 오셔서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 극이, 이 작품이 어린이 연극이고 또 예술의전당 어린이 가족 페스티벌의 한 작품이지만 어른분들이 오셔서 공연을 보아도 정말 좋거든요. 음, 무더운 여름에 극장으로 놀러 오셔서 시원한 여름 방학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때문에 예술의 전당 자체가 되게 방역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고요. 그리고 또 공연장 자체도 이제 한 칸씩 띄엄띄엄 앉아서 보니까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음, 저희가 최대한 음, 방역하고 최대한 코로나를 예방하기 위해서 배우들도 스태프들도 다 마스크를 착용하고 있고 또 극장 관계자분들도 정말 많이 노력을 해주고 계시니까요. 이번 여름에 예술전당으로 오셔서 여름 휴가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공연뿐만 아니라 다른 공연들도 하고 있고 전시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술전당에 오셔서 재밌는 컨텐츠들 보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다음에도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또 만날게요. 안녕!